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주경야독에서 수질환경 기사, 아, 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철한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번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만나게 된 이유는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서부터 수질환경 기사, 산업기사에 대한 출제 기준이 변경이 됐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위주로 해갖고 우리가 이제 난이도라든가 출제 비중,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학습을 하셔야 되느냐, 학습 전략, 예, 요걸 갖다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어, 요 시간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 그 수질환경기사 일 차 필기시험을 보실 때, 음, 필기시험을 보실 때 제일 과목 수질오염 개론, 예, 수질오염 개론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요 과목을 보시면 우리가 그 크게 이제 세부 챕터가 여섯 가지로 분류가 됐어요. 여섯 가지로. 그래서 먼저 물의 특성 및 오염원과 그 다음에 수자원의 특성, 그 다음에 수질화학, 수증생물학, 어, 그 다음에 수자원관리, 그 다음에 분뇨 및 축산 폐수에 관한 사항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지금 여, 크게 보면 이렇게 여섯 가지 챕터에 되는데, 그 챕터에 대해서 제가 난이도와 출제 빈도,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방법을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먼저 우리 물의 특성 및 오염원에서 보시면 일반적으로 문제가 좀 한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요거는 이제 개-, 보통 보시면 기본적인 개념, 음, 그러니까 즉 우리가, 어, 수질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기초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것들을 갖다가, 어, 대부분 나오는 내용이 돼요. 그래서 물의 일반적인 특성만 숙지하게 되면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시면, 보시면 물의 밀도는 어떻게 되느냐, 비중은 어떻게 되느냐, 물의 특성, 그 다음에 물리학적 특성, 뭐 그런 것들이 보통 출제가 되는 부분이다. 거기다가 또 우리 기초적인 부분, 그렇죠? 우리가 뭐 단위 환산하는 거, 몰농도, 노르말농도 구하는 거, 요 부분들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 쓰시면, 어, 뭐 크게 어려움이 없는, 어, 어려움이 없는, 어, 분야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자원의 특성도 한번 보시면, 우리가 난이도는 제가 이제 중으로 한번 잡아봤는데 좀 출제 비중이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보통 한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구상의 물의 부존량, 이 부존량이라는 것은 어디에 얼만큼 분포하느냐, 아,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지구상의 물을 우리가 백 퍼센트를 봤을 때 대부분 어떻게 해요? 바닷물이죠. 바닷물이고, 바닷물이 약 한 구십칠 퍼센트 이상, 예, 구십칠 점 이 퍼센트 정도, 예, 이렇게 알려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나머지, 나머지가 담수가 약 한 지구상의 물 백 퍼센트 중에서 약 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 중에서도 또 칠, 팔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빙하죠, 빙하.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시험에 나오는 용어는 만년설이라는 말을 많이 쓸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특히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지하수의 특성 보시면 요 지하수의 특성이 상당히 이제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특히 어떤 거야? 지표수하고 지하수하고 구분하는 거. 그쵸? 요 지하수의 특성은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부분이다라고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수의 특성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해수의 특성도, 어, 요것도 우리가 지하수의 특성만큼, 음, 그거보다는 조금 덜 할 수는 있겠지만 출제 비중이 좀 높을 것이다, 어, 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농업용수에서 우리가 에스에이알 구하는 게 있죠. 우리가 농업용수로 적당하냐 부적당하냐, 그쵸? 예, 요걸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게 에스에이알입니다. 요 에스에이알 구하는 건 간단한 식이 적용되겠죠. 여러분들 뭐 공부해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수 있는 식이 되는데, 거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십일, 십을 보통 기준하죠. 여기 넘냐 어, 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관개용수의 나트륨 함유비, 그래서 우리가 어, 농업용수를 적당하냐 적당하지 않냐 판단하는 기준을 나타내는 게 우리가 에스에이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지구상의 물의 부족량, 그 다음에 지하수의 특성, 해수의 특성, 농업용수 해갖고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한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더라, 아, 될 것이다 아, 라는 걸 갖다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론 이십 문제 중에서 가장 출제 비중이 높은 게 지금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수질화학과 수자원관리예요. 어, 수질화학과 수자원관리. 근데 이 수질화학에 대한 내용은 대부분 다 어떤 문제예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내용은 뭐 피에이치라든가 그 다음에 비오디, 예, 씨오디, 에스에스, 뭐 디오, 어, 콜로이드, 경도, 예, 요런 것들이 보통 항목으로 아마 주-, 어, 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따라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거기 이제 용해도적이라든가 또는 케이엘에이, 그 다음에 반응 속도와 반응조, 어, 상당히 출제가 많이 되는 것들, 어, 출제가 많이 되는 것들이 우리 수질화학에 보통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여기 반응 속도에 대한 내용, 요 반응 속도 있죠, 이거 반응 속도에 대한 내용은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특히 우리가 일 차 반응 속도식 꼭 기억하시라 그랬죠? 엘엔의 씨제로분의 씨티는 마이너스 케이티라는 일 차 반응 속도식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거다. 예, 그래서 요거는 뭐 거진 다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수질화학 같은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수중생물학도 보시면 요건 이제 수중생물학이라고 이제 우리가 정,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환경 쪽에서 나오는 미생물을 다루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미생물을 다루는 내용인데 많은 출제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는데 보통 한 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데요. 근데 미생물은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학교에서든지 여러분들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그렇죠? 넓기 때문에 얘는 어렵게 나올 때는 무지하게 어렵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쉽게 나올 때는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난이도 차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제가 뭐 상이라고 잡지 않고 그냥 중이라고 잡았는데 어떨 때는 쉽게 나오고 어떨 때는 어렵게 나오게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특징은 또 뭐다? 미생 범위가 상당히 넓다. 음, 그런 말이고요. 여러분들 좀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 것은 미생물의 증식곡선, 그렇죠? 예, 미생물의 증식곡선에 대한 내용하고 이 모노드식, 그쵸? 예, 요 두 가지를 갖다가 좀 신경 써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생물의 분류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미생물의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범위가 넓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출제 비중은 한 두 문제 정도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자원 관리가 아마 이천이십 년 이후서부터 우리 칠종이 변경되면서 아마 어, 출제 비중이 가장 높아지게 될 거고요. 아마 우리 지금 수질화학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계산 문제가 되는 거고, 아마 여러분들 계산 문제가 어, 조금 이렇게 그 능숙하게 됐다 그러시면 크게 아마 문제되는 분야가 아니고, 이 수자원 관리는 이제 개론에서 필답형에서 가장 많이 출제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 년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큰 특징이 출제 기준이 변한 것 중에 가장 큰 특징이 어떤 거냐면, 가장 큰 특징이 어, 이 차 필답형에서, 그러니까 이 차, 이 차에서 여러분들이 필답형하고 작업형이 있었는데 작업형이 빠져버렸어요. 그렇죠? 작업형이 빠져버렸다는 이유, 어, 어, 빠져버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게 합격률이 그만큼 떨어집니다. 예. 예전에는 우리, 우리, 어, 작업형에서요, 웬만큼만 하면 점수가 꽤 나왔거든요. 그쵸? 근데 필답형에서 이제 점수를 더 많이 받아야 되는 거고, 그게 문항수도 상당히 늘었을 겁니다. 아마, 어, 문항수가 예전에는 보통 우리 열한 문제에서 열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됐는데, 이제서부터는 한 이십 문제 전후가 나오겠죠. 어, 이십 문제 전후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 어, 우리가 필답형에서 예전에 나왔던 유형의 문제 외에 더 많은 유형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수자원관리에 해당되는 내용이 아마, 어, 필답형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일 차 필기를 공부할 때서부터 좀 신경을 써서, 어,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필답형에서 가장 많이 주-, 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계산 문제는 모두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랬고요. 예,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하천의 정화 단계, 위플의 정화 네, 어, 사 단계가 있죠. 그 다음에 용존산소 부정량 디티 구하는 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호수의 성층 현상, 일반적인 얘기고, 그 다음에 모델링의 종류와 특징은 아마 우리 일 차 필기에서만 나오겠지 이 차는 잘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 우리가 수자원 관리에 해당되는 내용에서는 여러분 반드시 어떤 거, 우리가 이 차 필답형에 대비해서까지 여러분 신경 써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어, 계산 문제도 상당히 많이 나오죠. 좀 어려운 식들. 근데 어, 어렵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식이 조금 이렇게 길어서 그렇지, 예, 그 식을 갖다가 여러분들 끊어서 보면은요 전혀 어려운 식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시라 그래요. 시도를 한번 해보시면 어려운 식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분뇨 및 축상 폐수에 관한 사항이 우리가 여섯 번째 챕터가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보통 제가 난이도를 중으로 잡았고요. 분뇨하고 축산 폐수 중에서는 대부분 다 어떤 게 나와요? 분뇨에 해당되는 내용이 나오죠. 어, 분뇨에 해당되는 내용. 그래서 축산 폐수보다는 요 분뇨, 어, 분뇨, 분뇨의 특징을 확실하게 학습하셔야지, 예, 요거에 대한 문제를 맞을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난이도가 우리 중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섯 과목을 시험 보시게 되는데, 다섯 과목 중에서 보통 우리가, 어, 보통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 중에 해당되는 게 여기에 개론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어, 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우리 대표적인 문제도 한번 볼까요? 대표 문제 어떤 문제가 있나? 일 차 반응에 있어서 초기 반응 농도가 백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네 시간 후에 십으로 감소되었다. 예, 반응 두 시간 후에 농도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생각나셔야 돼요? 일 차 반응 속도식 아주 중요한 식이라 그랬습니다. 요 식이 생각이 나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씨 제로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처음 농도. 그죠? 반응이 시작할 때 초기 농도를 말하는 거고, 씨티가 말하는 거는 T시간 농도를 말하는 거예요. T시간 후의 농도. 예, 그다, 그래서 요걸 적용해 보면 처음에 얼마랬어요? 백이랬어요. 그쵸? 근데 네 시간 후의 농도는 십이라 그랬습니다. T시간 후의 농도. 그 다음에 K에, 마이너스 K의 시간, 어, 그쵸? 시간, 네 시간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뭘 구해요? 여기서 K 값을 구해보면 영 점 오칠오육, 예, 이거 시간의 마이너스 일 승 차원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물어보는 건 뭐예요? 두 시간 후의 농도는 물어봤기 때문에 다시 우리가 이제 두 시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두 시간 후의 농도를 어, 물어보면은, 그쵸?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엘엔의, 엘엔의 처음 농도가 얼마였어요? 예, 처음 농도가 백이었어요. 그 다음에 나중 농도가 씨티가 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값이 나왔으니까 얼마로? 영 점 오칠오육, 영 점 오오, 어, 잘 안 나와요? 영 점 오칠오육, 어, 이거 잘 안 나오지? 오칠오육, 어, 영 점 오칠오육 나왔다 그러면 거기다가 뭐가 되는 거야? 곱하기 T가 되는 거죠. T. 근데 T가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T가 두 시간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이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가 들어갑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걸 구하면 돼요? 씨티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씨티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양변에 엘엔을 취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엘엔. 예, 엘엔, 아, 엘엔 취하니까 exponential. 예, exponential 취하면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백의 exponential에 마이너스 영 점 오칠오육 곱하기 이. 예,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요렇게 나온다라고 보셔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셔야 될 게 이 엘엔의 지, 엘엔의 위수 요걸 구하려 그런다 그러면 요게 지워지면서 요쪽에 exponential이 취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쵸? 예, 그런 문제가 대표적인 문제 된다, 음, 라는 거고요. 네, 요렇게 우리 대표적인 문제를 한번 봤어요. 예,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열공하셔서 자격증을 꼭 합격하시기를 어, 응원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랬네요. 예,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제 지금 학습 전략을 한번 봤는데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갖고 여러분들 충실히, 예, 내실 기초를 잘 닫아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어, 이 차 어, 필답형까지 무난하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